RIDE REVIEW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실사용자, 근로자, 자동차 애호가들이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 현실적이고 허세 없는 자동차 리뷰 채널입니다. 오늘은 상용차 분야에서 오랫동안 믿음직한 파트너로 활약해온 한 대의 트럭, 바로 2026 현대 H100 픽업트럭을 깊이 있게 살펴보려 합니다. 이 차는 단순한 유틸리티 차량이 아닙니다. 이것은 실용적인 도구이자 매일을 함께하는 일상의 작업 파트너이며 이제는 더욱 똑똑하고 강인하며 정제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만약 거칠애가 아닌 본질에 충실한 트럭을 원하신다면 바로 이 차량을 주목해주세요. 2026년 현대 H100은 본래의 정체성을 고수합니다. 강인함을 그대로 드러내는 각지고 기능 중심의 디자인은 그 자체로 신뢰를 줍니다. 디자인 상의 화려함보다는 매일의 퍼포먼스에서 신뢰를 얻겠다는 의지가 느껴지죠. 전면부는 최신형 헤드라이트와 구조적인 그릴로 약간 현대화되었지만 전체적인 느낌은 상용차 운전자들이 선호하는 투박하고 실용적인 외관을 유지합니다. 강철 휠, 넓은 사이드 미러, 그리고 튼튼한 섀시 구조는 이 트럭이 일하는 차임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실내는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세심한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운전석은 허리 지지와 시야 확보를 더 강화하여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줄여줍니다. 대시보드는 단순하고 직관적이며 사용된 소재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청소가 쉬운 구조입니다. 이제는 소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USB 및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하고 옵션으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되어 내비게이션이나 음악 스트리밍도 문제없습니다. 고급스럽진 않지만 실용적이고 똑똑하며 예상보다 현대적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검증된 2.5리터 터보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무거운 짐이나 언덕길에서도 충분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시장에 따라 6단 수동 또는 자동 변속기를 선택할 수 있으며 속도보다는 연비와 견인력을 중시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연료비 절감과 친환경 운행을 고려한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되고 있어 더욱 다양한 선택이 가능해졌습니다. H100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바로 유연성입니다. 평판 적재함, 탑차, 냉동 탑차, 혹은 맞춤형 특수 차량 등 어떤 용도든 쉽게 변환할 수 있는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이 강화되었고 적재 하중도 증가했으며 프레임도 더욱 견고해져 거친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화물 운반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향상된 제동 성능, 언덕 밀림 방지 기능, 운전자 보호를 위한 앞좌석 듀얼 에어백 등 안전 기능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2026 현대 H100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유행을 따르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점이 이 트럭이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만큼 묵묵히 제 역할을 다해줄 믿음직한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바로 이 트럭처럼 말이죠. 오직 RIDE REVIEW에서 실사용자가 믿을 수 있는 진짜 자동차 리뷰를 전해드립니다.